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의 주제는요, 1000만원대 극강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수입 SUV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보통 1000만원대라고 하면은 연식이 오래되거나 키로수가 굉장히 많은 그런 차량들 생각하기 마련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2019년식 준신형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키로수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동 9단 미션의 풀타임 사륜구동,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펙까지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을요, 1000만원대 정말 극강의 가성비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차량 보시기에 앞서서 제가 추가적으로 10만원씩 공짜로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조건 없이 누구나 10만원씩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앞에 보고 계시는 지프사의 컴패스라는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SUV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9년식의 지프 컴패스 라고 하면 보통 한 2,500에서 2,000 후반대는 생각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 1,000만원 중반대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식 8만 킬로를 주행했고요. 아쉽게도 앞산박 쪽에 단순 교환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미세 누유나 미세 누수는 한 방울도 없고요. 출고 이후에 저희가 6개월간 성능 보증이 가능합니다. 출고 이후 엔진과 미션, 누유 누수 저희가 다 보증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풀타임 사륜 구동에 자동 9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주행 정말 깨끗하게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2400cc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데 연비가 굉장히 좋다고 해요. 연비가 보통 14km 연비 주행하시면 15, 16km까지는 찍힌다고 하니까 그 점도 참고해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차량 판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1,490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에 19년식 지프 컴패스 차량 판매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리어 램프부터 시작해서 앞쪽 그릴 쪽 쭉 이어지는 라인 자체가 굉장히 뭔가 지프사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담아놓은 디자인인 것 같고요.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이 너무너무 깔끔하고 어디 하나 흠집 하나 없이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1490만 원의 19년식 지프 컴패스 차량 크기는요, 약간 국산차로 생각하시면은 스포티지 정도? 그 정도의 사이즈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 보시는 것처럼 위쪽과 아래쪽이 색깔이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화이트 바디, 위쪽은 이렇게 블랙 바디로 되어 있는데요. 휠마저도 이렇게 블랙 휠로 따로 바꿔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 80% 정도 남아 있으니까 그 정도 참고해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SUV 차량 하면은 넓은 트렁크 공간이 가장 큰 장점이죠. 오늘의 차량 역시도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하실 수가 있고요. 6대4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사장님들 좋아하시는 낚시라든지 차박, 캠핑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셔도 무방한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후면부 디자인 또한 이 지프사의 아이덴티티 그대로 녹여놓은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뒤쪽에 있는 리어 램프도 면발광으로 굉장히 잘 예쁘게 빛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 너무너무 깔끔한 도장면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봤습니다. 실내도 역시 2019년식 차량답게 굉장히 세련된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많이 변경이 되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굉장히 넓게 작용하고 있고요. 작동 상태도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그리고 1열과 2열 함께 보실 수 있도록 개방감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성 좋다는 거. 다음 시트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프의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가운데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터치 형식으로 준비가 전부 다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와 함께 열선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드폰과 미러링 가능한 어플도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 너무너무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하단부 내려와서 보시면요, 주행 모드 변경 버튼이 따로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륜구동을 켜고 끌 수 있는 버튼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버튼도 따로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쪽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 이쪽엔 핸즈프리 리모컨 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2019년식에 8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거기다가 6개월 성능 보증까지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1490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이죠. 그뿐만 아니라 풀타임 사륜구동에 거기다가 자동 9단 미션까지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정말 저렴한 차량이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저렴하고 좋은 차량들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